안녕하세요. 메달리 이주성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다른 게 아니라 저번에 제가 홍인규님하고 같이 그 림킬러 채널에서 콜라보를 해가지고 예, 실방을 했던 게 있는데, 예, 그때 좀 뵀는데 어, 너무 잘생긴 사람을 봐가지고 <laughs> 어, 이분이 이제 그 홍인규님하고 같이 다니는 그 매니저분이시라, 예, 그 오늘은 저번에 잠깐 제가 뒤에서 스윙을 좀 봐드렸는데 어우, 굉장히 좋아요. 야구 선수 출신이시라고요.
예, 예.
야, 그래갖고 좋으신데 좀 안타까워서 제 나름대로 제 이렇게 남 스윙 봐주는 제가 병이 좀 <laughs> 있어가지고 그러다가 예, 오늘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좀 보게 됐습니다. 그때 이후로 좀 스윙을 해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제가 말씀드린 게 좀 적용이 잘 되던가요? 뭐 어떻던가요?
예, 이제 뭐 전체적으로 힘 쓰는 부분에서 예, 이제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셔가지고 좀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예. 음, 음. 그렇죠. 예, 힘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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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역시 힘 빼는 것보다 힘 쓰는 게 맞는 거죠.
그쵸?
그죠?
예.
스윙은. <laughs> 예, 뭐 야구 해보셨으니까. 자, 그러면 시작을 좀 해보겠습니다. 좀 많이 봐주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드라이브를 좀 쳐볼까요?
네.
음. 어, 역시 야구 출신이라서 예. 어, 운동, 이, 몸 푸는 법이 좋네. 샤프트는 텐세이 오렌지 씨케이. 어, 똑같은 것 같은데. 육 에스, 칠 에스, 칠 에스, 칠 엑스. 와, <laughs> 역시. <laughs> 쳐볼게요. 예, 예. 음. 계속 한 다섯 개 정도 쳐볼게요. 볼 스피드 육십칠 점 칠팔. 역시. 음.
Ready.
음, 힘은 들어가는 게 맞고, 음, 그거보다는 뭐 이따 좀 이따 얘기할 텐데 몸에 up down이 좀 많아요. 좀 이렇게 높이 유지를 한다고 생각하고 이따가 그 점도 얘기할 테니까 좀, 예, 그 생각만 하고 다시 좀 쳐봅시다. 음, 두 개만 더.
Ready.
Ready. 음. 지금 보기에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네, 어드레스 해봐. 자, 내가 여기 짚고 있는 요 부분 있죠? 네. 이 부분이 지금 현철 씨가 어드레스를 섰을 때 지금 여기 새끼발가락하고 연결되는 지점이에요. 여기 척추 바로 옆에 오른쪽에 있는 등 근육 여기 있죠? 네. 내가 이걸 누르고 있을 테니까 이걸 여기다가 딱 걸었다고 생각하고 백스윙을 해봐. 얘는 움직이면 안 되는 거야. 자, 해봐요. 그렇지. 다운 해봐요. 이 높이 유지해야 돼. 높이 유지하고, 네. 네. 피니시까지 가봐요. 천천히. 나 때리지 말고. <laughs> 예, 요거, 요, 요, 그렇지. 계속. 네. 팔로우 나가야지. 나가고, 네. 여기 유지하고, 끝까지 요 상태로 이제 미는 거야. 새끼발가락으로. 자, 요 점이 제일 중요해요. 지금 현철 씨 어드레스 상태에서는. 다시 해볼게요. 여기. 자, 높이, 높이와 움직임이 있으면 안 돼요. 여기, 여기 근육 있죠? 여기 지금 날개뼈. 그죠? 여기 안쪽. 네. 내려가요. 음. 팔로우 나가고, 나가고, 네. 피니시까지. 딱 여기에. 새끼발가락. 바깥쪽. 네. 해볼게요. 그 느낌으로 빈스윙 좀 해볼게요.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하면서 조금씩 스피드만 조금씩 붙일게요. 네, 그러면 지금 그렇게 하면서 백스윙이 지금 헤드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 게 많이 없어졌어요. 네, 지금 조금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들었다가 다시 내려와서 치는 이런 상황이었거든. 어, 그러니까 그게 없어지니까 그거 지금 신경 써가지고 일단 그거 하나. 그치, 공하고 좋아요. 괜찮은데 공하고 나의 간격이 유지되는 거야. 그 다음에 저번에 요 점 하나 하고, 자, 다시. 응, 여기, 여기죠. 지금 현철 씨는 여기, 여기를, 예, 유지하고, 어, 백스윙을 해서 다운 들어올 때 더 들어와야 돼. 응? 더 들어와야 돼. 여기 힘 더 주고, 이게 더 틀어. 그 다음에 저번에 얘기했던 게 이 부분 있잖아요. 응, 이 부분은 항상 이 발 뒤꿈치에 있어야 돼. 지금 약간 뒤로 빠져요. 다시. 응, 이 부분이 이렇게 돌아서 여기 한 자리. 얘도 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골프를 칠 때 좀 헷갈리고 좀 어려운 게 이 기준이 없어서 이 두 부분은 기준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여기 딱 두 부분 내가 잡아줄 테니까.
그렇지. 그다음에 얘를, 그러니까 지금도 상체로 돌았어요. 느낌이 다른 게, 자, 이게 얘가 이렇게 들어서 끌려오는 거예요. 이, 이게 등이. 이해되나? 지금도 계속 현철 씨도 지금 자꾸 얘 이걸로 풀려고 치잖아. 그지? 그게 아니라 처음에 백스윙 top에서 나와서 얘로 이렇게 그냥 끌려오게. 그렇지. 그 다음에 이 부분 잘 잡으라 그랬죠.
네.
지금도 약간 예, 앞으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평상시에 아까 칠 때도 얘가 지금 아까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낮게 빼서 들렸다가, 그러니까 몸이 들렸어요. 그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되니까 몸이 주저앉아서 예, 밑에서 뽕샷이 된 거야. 채가 밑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헤드 높이가 어드레스 높이에 유-, 유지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높이를 유지하고 턴은 얘를 중심으로, 그렇죠. 바깥쪽 저번에 얘기했던 거고 이거는. 네, 그렇게 좀 빈스윙 좀, 좀 해볼게. 음, 세게 세게. 천천히 하지 말고 세게. 그렇지. 일단 이 오른쪽 등 있죠. 그거 유지에만 좀 신경 쓰고. 그거는 죽어도 안 움직이겠다. 음, 그렇지. 자, 한번 쳐볼게요. 그거 움직이지 말고, 이건 세게 칠 필요 없고 살살 그냥 이렇게 폼만 지킬 수 있을 만큼만 힘을 쓰면서 쳐볼게요. 그 공하고 나의 거리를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드라이브에서. 그렇지. 다르죠? 잘 맞죠? 응, 생각보다. 다시 쳐볼게요. 이제 좀 더 힘써서 내가 유지하면 되는 거야. 지금 칠십 점 나. 속도, 볼 스피드도 엄청나게 올라가잖아. 그죠? 이, 이게 골프는 배우면 쉬운 거야. <laughs> 네, 그 기준 갖고, 가만히 갖고. 네. 그렇지. 근데 지금은 앞으로 튀어나왔어요. 내가 뒤에서 보기에, 그러니까 이 아까 여기 찝어준 부분이 있잖아. 이 부분이 다운하면서 이게, 예, 상체 쓰지 말라 그랬잖아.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튀어나온 거지. 상체가 쓰. 네, 그 부분 유지. 빈스윙 한번 해보고 세게 해요. 빈스윙. 음, 지금은 틀렸어요. 다시. 힙, 힙 리딩이 아직 안 돼요. 왼힙 리딩이 아직 안 되고 끌려서 내려오게. 지금도 마지막에 들리는 게, 다시 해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열여섯 박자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어떤 속도냐면 이제 혼자 있을 때 이 연습 많이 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가 십육이고, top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어? 이런, 이런 속도야. 그 다음에 여기서 풀 때도 하나, 둘, 힙 돌아야지, 힙 돌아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가 이렇게 되게 잡고 있어요. 그죠? 자꾸 끌려 내려가려고 그런 거야. 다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이 연습을 천천히 하는 걸 되게 많이 해봐요. 그래서 내 몸에 그 감각을 되게 올려야 돼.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다섯, 여섯, 일곱. 지금 날 보면 왼팔이 여기서 이 라인을 유지하면서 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몸, 힙 턴에 의해서 몸은 돌아가는데 팔은 그냥 거의 이 타겟 라인과 평행한 상태를 이렇게 유지하는 거예요. 왼발이 조여지는, 왼팔이 조여지는 거. 해볼게요. 그래서 어, 이렇게 돌아가요. 왼, 왼힙으로만. 이게 튀어나오면 안 된다고. 점점 이렇게 몸에 붙어줘야 돼. 이렇게. 그렇죠. 이런 느낌이에요. 다르죠. 응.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확 튀어나가면 컷대기가 쉬워요. 컷대는 게 아니라 왼팔은 이렇게 쭉 몸에 붙어주는 거예요. 여기서 고정해갖고 얘가 팡 튀어나가는 거지. 이런 느낌. 다시 해볼게요. 천천히 여기서, 그렇지. 이 이상 나오면 안 돼. 여기서 빵. 그러면 이게 회전이 되잖아, 왼팔이. 그러니까 아까도 치는 거 보면 이게 이렇게 밀리니까 피니쉬가 끝, 끝에서 덜컹 되는 거예요. 약간 덜컹 되는 맛이 있잖아요. 그죠? 들려요. 네. 근데 여기서 이거를 붙여서 돌아오면 치면 이 방향으로 이렇게 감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쭉 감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빈스윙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느낌만 살려서 이번엔 힘 빼고 힘 쓰지 말고 왼팔 붙인다 생각하고, 아니 그 정도 말고 그냥 이렇게 휙휙, 네, 휙휙. 네, 왼팔 붙여서 그렇지. 더 돌아야 돼. 왼팔 각이 지금도 더 튀어나간 다음에 돌아야 돼. 더 잡아요. 왼팔을 더 잡고, 음, 다시. 지금도 머리가 더 나간다. 머리는 뒤에, 머리는 뒤에. 저번에 여기 오 번 위치 얘기했죠? 네, 이거. 그러니까 오 번 위치도 한 번에 고정할 수 있는 게 얘가 앞으로 따라 나오면 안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냥 가만히 두면, 뒤에다 두면 이것도 유지가 돼요. 그치? 그러니까 약간 지금 이렇게 스웨이가 있거든. 이 부분은 다운 때 오면 안 돼. 아까 찝어준 자리 거기 가만 뒤에다 두고. 그렇지. 더 뒤에다 둬요. 그러면 더 뻗을 수 있을 거야. 그렇지. 그러면 이제 피니쉬가 끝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잖아. 한 번에 갈 수 있게.
그렇지. 좋아요. 조금 더 뒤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더 뒤. 지금 어떻게 되냐면 약간 이렇게 와서 결국은 힙보다 약간 머리가 앞에 있거든. 이러지 말고, 음, 그렇지. 이렇게 힙이 항상 오른쪽 힙이 목보다 내 턱보다 앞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뒤에다 두고, 그렇죠. 네. 그런 피니시. 그렇게 좀 쳐볼게요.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간에 이 등 유지예요. 오른 등. 응. 쳐볼게요. 그 간격 유지. 그것만 되면 볼을 맞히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지금 드로우가 난 거는 헤드가 약간 돌아갔어요. 음, 헤드가 돌아갔어요. 칠십이. 야, 이거 선수해야겠는데. 지금도 보면 잠깐 볼게요.
Ready.
아직 유지가 잘 안 되는 게 뭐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어깨 높이가 약간 들썩들썩하고, 피니시 할 때 이거 보여야 되는데, 피니시 할 때 보면 여기서 돌다가 이 어깨 높이 라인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왼쪽 어깨가 여기서 다운이 됐다가 일어서면서 왼쪽 어깨가 들면서 오른쪽 어깨가 차고 이렇게 넘치잖아. 그러니까 너무 오른쪽 어깨가 너무 이렇게 들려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앵글 유지가 잘 안 되는 거죠. 해볼게요. 다시 그대로 서고 깨끗하게 백스윙이 가면 척추, 이게 이제 스파인 앵글이라고, 이게 척추각이 골프에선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지금 어깨각이 이만큼 됐잖아. 예, 돌죠. 여기, 여기 고정하고 돌라 그랬죠. 예, 그 다음에 핀, 팔로우 나가고 요 상태로 예, 유지하려고 애를 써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낮게 쭉 앞으로 밀어요. 이게 베스트야. 그러면 내가 이 척추각을 끝까지 유지할 수가 있거든. 근데 지금은 계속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머리 뒤통수 위쪽으로 오는 거예요. 날려서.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안 돼. 오른쪽 어깨를 쭉 앞으로. 그렇지. 좀 빈스윙 좀 해볼게요. 조금만 더 낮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음.
음, 그래야 그 자신 있게 앞으로 더 밀 수 있을 거예요. 지금도 많이 엄청나게 스피드가 늘어나고 있는데 더 늘릴 수 있어요. 내가 보기에. 진짜 삼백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약간 어깨가 들썩들썩 되잖아요. 그죠? 다운할 때 그걸 느껴야 돼, 스스로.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딱 갖고 왔는데 여기서 임팩 나갈 때 여기서 덜컹 되거든. 어. 어깨는 뒤. 예. 그렇게, 그렇게. 지금처럼 그 느낌으로. 그렇지. 예. 어깨 라인이 굉장히 제일 중요해요. 어깨가 잘 도는 거, 이렇게 레벨하게 잘 도는 거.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숙인 각만큼만 레벨하게 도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 이게 어깨가 돌 때 어차피 오른쪽 힙이 완전히 내 턱 밑으로 들어오면 이 축을 중심으로 돌아줄 수 있거든. 그게 그 위치가, 그러니까 왼 힙이 빠지고 이 상태의 모양이 정확치가 않기 때문에 얘가 덜컹덜컹 되는 거예요. 축을 잡고 해볼게요. 그렇지. 근데 또 약간 들렸어? 더 낮추게. 요 임팩트 할 때가 그때 살짝 들렸다가 다시 떨어져요. <laughs> 좀. 네.
던져준다고
음. 오, 괜찮아요. 지금처럼. 그 정도 느낌. 다시. 등 가만 잘 잡고, 오른 등. 그렇지. 음. 됐어, 됐어. 달, 좀 살아요, 느낌? 알겠어요. 좀 빈스윙 몇 개만 좀 더 해볼게요. 그러니까 내가 몸이 상체가 이렇게 와서 자빠져서 때리는 게 아니라 기다려주는 거예요. 채가 나갈 때만큼. 그치? 이렇게 기다려주면 이렇게 끌려나가면 되는 거죠. 그치? 근데 이거 상체로 자꾸 깔라 그러니까, 어, 공을 깔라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그렇지. 채가 나가는 걸 기다려줘야 된다. 뒤에서. 음, 지금은 너무 밑으로 떨어졌었고. 음, 괜찮아요. 좀 쳐볼게요. 천천히 쳐요. 이거 세게 치지 말고. 느낌만 살려서 어깨 라인 잡는 걸로. 음, 오른쪽 등 근육 그 부분 딱 그거만 잡는다. 그것만 잡으면 뭐 공 맞히는 데는 문제가 없었다고 얘기했으니까. 음, 좋아요. 지금 툭 쳤는데도 육십칠이잖아.
올라가는.
<laughs> 보이죠, 이제? 응.
음, 좋다. 그러니까 스스로 느껴지죠. 이렇게 덜컥덜컥 되지 않고 피니시까지 쭉 가죠. 어, 그게 좋은 거예요. 음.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하고 얘기를 계속 해나가면 스스로 눈을 이렇게 띄우고 어떤 지점이 문제인지 스스로 볼 수 있으면 계속 혼자 체크할 수 있잖아. 그죠? 시간이 날 때 뭐 이럴 때 그냥 스크린 와서 연습장 이런 걸 좀 해달라고, 스크린 게임 치지 말고 이렇게 연습장을 쳐요. 그럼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좀 더 쳐볼게요. 음, 많이 좋아졌다, 진짜. 지금 밀었어요, 이거. 이거는 떨어지기만 하고 그냥 이렇게 좀 밀린 거예요. 그러니까 왼팔이 잡혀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돌아나가야 되는데 돌아나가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밀어버린 거죠. 왼팔이 밀린 거예요. 그럼 푸시성 볼이 나와요. 더 뒤에다가, 뒤에다 둬주면 얘가 채가 튀어나간다고 생각하고 내, 나는 이렇게 그 어깨 라인 정렬에만 좀 신경 쓰고. 그렇지. 뭐 스펙이 워낙 좋아서 금방 그 스펙 가지고 언더는 쳐야지. <laughs> 음. 그러니까 나중에 영상을 보게 되면 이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백스윙을 했을 때 왼쪽 어깨가 위치 각이 있잖아요. 이 각, 요 위치로 오른쪽 어깨가 들어오는 게 베스트예요. 그죠? 내가 척추각을 유지하고 있다면.